우한 코로나가 교회 코로나야? 신천지 코로나야? 중국에서 왔는데 왜 자꾸 종교인들 때문에 한 것처럼 얘기를 하냐 이거죠. 우한 폐렴이 정식 명칭인데 왜 말을 못하게 해요? 그러면 따지고 보면 지금 감염자 중에서 무교가 제일 많어. 무교 때문이야? 원래 공산주의를 만들 때 종교부터 탄압을 해요. 그러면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아까 보였죠? 여기 어디 갔어? 납치됐어? <laughs> 갑자기 일 열심히 하는 척? 바티야! 그러면 따지고 보면 여기 뒤에도 교회가 하나 더 있어. 여기도 있어. 여기가 다 중국인들 조선족이 사는 동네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여기서 뭐를 이상한 거를 하는지 마는지 어떻게 알아? 여기 만약 이슬람에서 나오면 이슬람에서 저렇게 말할 거야? 여기가 다 조선족 중국인들 동네예요. 전부 다. 뭐 전부 다는 아니니까 한국인들도 살지만 중국인이 지금 이제 대림동처럼 돼가고 있는 교회야. 그래서 이제 여기 와가지고 오늘 뭐 방역하고 뭐 이런 걸 연락 찍대? 그러면은 여기서 발병이 잔뜩 됐으면 지금 여기도 됐고 이 동네 자체를 다 막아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? 여기 지금 그래갖고 뭐 폐쇄했다고? 그러면서 문자가 계속 오죠. 왜 재난 방지 문자는 공산당 그것도 아니고 지금 이 교회거든? 성남 수정 딱 보고서 여기 조선족 교회인데 조선족들이나 중국인들이 많이 사는 거는 언급도 없고 뭐 여기 지금 뭐 치과랑 뭐 여기 사람들 다 잘 살고 있는데 왜 그런 교회만 잘못된 것처럼 그럼 하나 건너가지고 저기 지금 여기 동네 자체를 폐쇄해야죠. 따지고 보면 여기 지금 여기 공기 중에 떠다니는 거야? 아니 싫어. 근데 무서워서 못 가겠어. <laughs> 아니 너네가 와! 귀신 나올 것 같다고! 나, 나 지금 안경도 지금 안 보여. 이게 뭐가 이게 김으로 다 가려져가지고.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. 빨리 너가 가. 빨리 와. <laughs> 기도 좀. 하나님 주여 삼창하고 들어간다. 주여! 주여! 야, 이거 안경이 안 보인다고 지금. 안경이? 김 서려가지고. 아, 이렇게 하면 뭐 우리가 무슨. 어, 저 밖에서 찍고 있어. 알았어. 너네가 봐봐. 아무것도 없네 일단. 먼저 내시경, 내시경으로. 가만있어. 진짜 뭐야? 어? 야, 뭐야? 야, 나 무섭게 뭐 하는 거야? 하면서 여기, 야, 그린라인 여기 소독하러 다니고 소독 실시자. 소독 기간이 삼월 십이일 날 했어. 얘네가 이미 이월 달에도 했어. 그럼 저 교회는 뭐냐 이거지. 아, 만지지 말라고? 뭘 손을 만져? 이거? 이거? 됐어, 니네 꽃? 아니야, 존나 웃긴 게. 야, 이 새끼들 성전도 이전하네 무슨. 뻥이네. 야, 그리고 뭐 사월에 이사하면서 뭐 뭔가 수상해? 웃긴 게 이미 사월 달에 이사 가기로 된 교회에서 굳이 어머야 내시경. 야, 너네가 봐봐. 더 이상은 못 가고. <laughs> 무서운 거 없어야 한다고? 왜 네가 해? 나 원래 겁이 많아. 건물 자체 봐봐. 개 무서워. 이것도 지금 지하 삼 층 해가지고 올라온 거야. 저 원래 겁도 존나 많아요. 아니, 그리고 일단은 그럼 지금 여기도 다 안 하는 거야? 여기는 하는데? 그리고 여기 막 뉴스에 여기 엄청 그 이 동네 지금 이제 마지막 시청할래나? 여기가 뉴스에 이렇게 나왔거든? 그러니까 이런 데를 원래 다 취재하러 다녀야 돼. 이런 거를 좀 아는 사람이 몇 명 없어. 나 같은 년이나 이런 거 알고 있는 거야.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 뭐냐면요, 이 동네 자체가 제가 유튜브에 보면은 성남 전체 다 제가 원래 찍었어요. 여기 조선족이 엄청 많아가지고 사람들 잘 몰라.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확진자가 나와서 여기를 그러면 지금 여기도 닫아야 되는 게 맞는 거고, 그리고 이 교회가 지금 사월 달에 원래 이사를 가기로 된 교회야. 봐봐. 그럼 여기 성남 제일교회는 뭐야? 코로나 확진자가 거기 다녀갔다는 이유만으로 저기가 다 옮는다고? 그럼 그 사람이 돌아다니는 여기가, 그러니까 이런 동네에 조선족이랑 졸라 많다고요. 내가 말했지. 그 개무섭다니까 여기. 딱
오 제로까만콩 영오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한번 기사거리 써주게 하고 돈 받고 짜고 옮기는 게 아닐까요?
그런 식으로 생각이 되는 거죠. 왜냐면 어차피 옮기는데 이 동네 자체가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, 이 동네에 지금 나는 이제 몇 수 앞을 보고 얘기할게. 자꾸 지금 모든 손가락질이 조선족과 종교를 향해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조선족은 여기서 자기가 이용당하고 있는 걸 알아야 돼. 조선족이 우리나라 여론 조작하고 뭐 여기서 한 십 년 동안 살면서 땅을 지네가 다 사놓고 이제 재개발하기 얼마 전이야. 지금 여기 몇 년 동안 지키면서 야 여기 나라 지키고서 너 얼마 줄 테니까 여기서 한국에서 살아 하게 해주고서 지금 언론이 다 조선족으로 향해 있고 얘네 내쫓죠. 얘 내쫓으면 이 땅 다 누구 거 되겠어. 조선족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. 지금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자꾸 조선족을 공격하는 게 이상하다는 거야. 나는 조선족이 하루 이틀 문제야? 여기서 살고 있는 조선족이 뭐 그렇게 뭐 부귀 영화를 누리면서 살아요? 근데 여기서 계속 여론이 이렇게 되잖아? 그럼 조선족 쫓겨나거든? 그럼 그 쫓겨난 조선족 거 누가, 누가 먹을 것 같아? 그리고 조선족 쫓겨내지. 그럼 지네는 영웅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여기 전체 다 이제 재개발 지역이에요. 지금까지 조선족이 존나 집 지켜주고 있었는데 재개발 될 때쯤 돼서 이제 신세계가 올라 하니까 갑자기 조선족을 존나 공격한다? 그럴 거였으면 십 년 전부터 공격해가지고 내쫓았어야지. 길게 보면은 우리가 지금 조선족만 욕하고 있잖아요. 그게 아니고 조선족을 욕하는 이유, 갑자기? 조선족이 물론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조선족도 자기들도 이용당하고 너네 이제 쫓겨나. 갑자기 불법 체류자들 갑자기 움직이며 다 나가고 있는 거예요. 조선족 카페에 있는 사람들이 갑자기 출국하려고 막 소금 미꾸라지 뿌린 것처럼 움직이는 거, 그걸 보고서 아 얘네 갑자기 왜 치지? 이 생각이 들더라고 나는. 그러니까 이용만 해먹고 그 뒤에 있는 배후는 누군지 아무도 모르잖아. 마치 종교인, 기독교, 신천지, 조선족 이렇게 해놓고 지금 여기 동네를 잘 봤죠? 여기가 어마어마하게 커요. 내가 이제 골목에 들어가면 거기가 이제 중국인들밖에 안 보여. 여기 바로 옆이에요. 다 중국인, 한족이 엄청 많이 살고 있고 곧 있으면 재개발을 하고 있다.
네.
여기에 있는 땅값이 오르면 그게 누구 입으로 들어가냐, 이게 포인트라고. 이렇게 덕지덕지 붙은 데서 저 교회가 하필 저 건물은 조금 있으면 사월 달에 이전하는 교회에서 아까 이런데 뒤에 이제 보면은 다 그 중구 메인 거리를 보여줄 거야.
아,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
그거를 왜 말을 지금까지 언론에서 안 하다가 요즘에는 막 하잖아. 옛날에는 내가 계속 말해도 사람들이 관심이 없죠. 근데 희한하게 얘네를 내쫓으려고 그러는 건지 왜 지금까지 말 없다가 지금 반중활동을 도와주는 난, 난 언론이 더 수상하다 이거죠. 이런 식으로 동네에 식품점이 하나 생겨. 이게 생겼다는 거는 중국인들이 살고 있으니까 생기잖아. 봐봐, 내 말 맞잖아. 이렇게 동네에 이게 하나가 띡 생겨요. 이렇게 이런 우리 우리만 사는. 그러면 여기에 이상하게 교회, 단체, 뭐 무슨 모임 뭐 이런 게 되게 많아. 그 다음에 귀한 동포, 경로당, 이제 성남시장 이재명 씨가 다 해줬죠. 이재명 씨가 갑자기 요즘에 인기 떡상 하잖아요. 이런데 이렇게 있지. 여기 다 살다가 재개발을 하게 생겼죠. 재개발 해야 되게. 이 좋은 땅에 이 성남, 위례 이게 너무 위험하고 한국인들 말고 이제 조선족이 살면서부터 치안이 안 좋아. 그래서 씨씨티비를 엄청 많이 달아요. 그럼 그건 세금이잖아. 치안에 굳이 원래 안 그랬는 동네를 갔다가 여기가 누가 봐도 지금 재개발이 들어가려고 원래 지금 다 준비를 하고 있어요. 보면은 거기로 가줄게요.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에 있는 업종들을 잘 보라고. 내 말은 교회, 업종, 게임, 음식점, 노래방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뒤에 우리가 아까 본 그 교회 기점으로 여기 막 다 여인숙 이런 거 있지. 이런 데서 교회에서 집단 발병을 한 거잖아요. 이런 식으로 다 핸드폰이고 뭐고 개고기 팔고.